이 우리의 육신은 연약해서 자꾸 병들고 가라앉아 있는데 자꾸 톡톡톡톡톡 건드려주는 거예요. 우리 노인대학 어머니 계시지만 머리를 막 아프게 때리라고 그러잖아요. 처음에는 이게 아픈 것 같은데 나중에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육신과 영혼은 자꾸 터치를 해줘야 돼요. 막 찔러요, 찔러요. 그런데 예수님 성령님이 자꾸 막 찌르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우리 아픔 가운데는 때로는 사탄이 우리를 찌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자꾸 반복해서 옆에 성도가, 옆에 자녀가, 옆에 부모님이, 믿음의 선배들이 자꾸 찔러줘야 되는데 뭐라고 찔러줘야 되냐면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당신은 성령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입은 성도입니다.
아멘.
이것을 자꾸 깨우쳐주면 아, 내가 세상 사람이 아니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아멘.
이렇게 살다가 마지막에 어떤 승리를 하냐면 부활 승리를 성도님들이 제가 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만 믿으면 우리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게 될 것이다.
아멘.
자, 오늘 본문 요한복음 16장 맨 끝절 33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우리는 지난 주간에 우리나라에 참 큰 일을 겪었죠. 계엄령이라고 하는 것. 그때 제가 장비를 가지고 이거 오고 있었어요. 그 순간에 드는 마음의 새벽에 하나님, 제가 다시 그 강단에 돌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제가 보은에서 그 기도원까지 다시 가는 동안에 혹시라도 계엄군이 내 길을 막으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많은 성도들이 그 시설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생각이 퍼뜩 났어요. 그 순간에 과연 이렇게 나라가 위태로울 때 이런 위기를 만나면 우리가 코로나를 한번 거치면서 코로나 때 교회가 어떤 교회는 문을 닫고 예배가 스톱되고 하는 거를 우리가 겪었잖아요. 그래서 그 순간 그 생각이 났는데 또 막 그 준비를 하면서 새벽에 보니까 해제되는 걸 봤어요. 계속 예배드리고 말씀 전할 수 있겠다. 할렐루야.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이 나라가 위태로울 때 우리가 해야 할 것 기도입니다. 기도. 그리고 맨 끝절 33절에서 육신이 보세요. 이렇게 작은 그 하나 TV에 나오는 어떤 선포 하나에도 우리가 막 그냥 위축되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담대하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나라의 위기가 올 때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나라와 대통령과 모든 국무위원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저들이 세상의 권력을 쥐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떠한 지위에 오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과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나라가 더 사랑이 충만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어찌면 우리는 지금까지 선배들의, 옛날 우리 어른들의 피와 땀과 눈물과 어쩌면 목숨까지 내어주시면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준 이 나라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평화로운 나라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나 교회는 우리가 무슨 총을 들겠어요? 칼을 들겠어요? 뭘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다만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뒷감당은 누가 하세요? 하나님께서 하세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오늘 33절 말씀처럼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 상황에서도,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평안을 누려라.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
그리고 이 세상은 환난을 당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다 환난이다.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떠한 핍박과 고난과 공포가 온다 할지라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승리함으로 기쁨 충만한 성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고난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 기도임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날마다 깨어 기도함으로 고난의 터널을 잘 지나게 하시고 부활 소망 되신 예수님 믿음으로 세상을 능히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부활 소망으로 기쁨 충만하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